안녕하세요, 여러분. 괜찮으신가요? 괜찮으시죠? 네. One two day 겪는 거 아니니까요. 자, 오늘 1월 26일 수요일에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 시황, 그리고 또 불투 채채채 시간에 소통까지 함께 해볼게요. 자, 오늘은 설날을 맞아서 제가 이렇게 할머니 댁에 왔어요. 할머니 댁에 와서 강아지랑 이렇게 있는데요. 비트코인 너무 떡락하고 암호화폐 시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지금 밖에 나갈 수가 없네요. 옷도 집에서 입는 이런 옷 입고 좀 꾸질꾸질하게 이러고 있습니다. 맞아요. 어떡하겠어요. 시장이 분위기가 안 좋은데. <laughs> 지금 매도할 수 없잖아. 네. 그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래. 괜찮아요. 괜찮아. 지금 시장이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 났지만 괜찮습니다. 우리가 비트코인 1억 이제 금방 갈 줄 알았지만 지금 반토막이 나가지고 2천만 원은 가네 어쩌나 이러고 있는데, 강아지 너무 귀엽죠. 옆 테이블에 있는 사과 먹어주세요. 죄송한데 이거 사과 아니고 한라봉이에요. 한라봉이다. <laughs> 한라봉 먹어볼게요. 강아지 진짜 귀엽죠? 얘 이름 말해도 돼요? 말하면 안 돼요? 닉네임? 얘 이름은 몽이에요. 몽이. 너무 귀엽죠? 네, 저희 회사가 pet friendly여가지고 이런 구글과 페이스북 같은 그런 글로벌적인 기업에 맞먹는 복지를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강아지도 함께 출퇴근이 가능하고 또 방송 출연도 가능해요. 저희 집 강아지는 꽁이에요? 아, 그때 혹시 바이오님이 꽁이 이름 <laughs> 불러주세요 했던 분인가요? 아, 꽁이랑 만나게 해주세요. 바이오님 강아지 데리고 회사 오시면은 만날 수 있습니다. 마법 같네요. <laughs> 저희 집 뻥치지 마세요, 콜드브루님. 어떻게 이름이 똑같이 몽이에요.
자, 오늘 그러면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 보기에 앞서서 간밤에 뉴욕 증시는 어땠는지 짚어보자면 나스닥도 간밤에 급락했습니다. 네, 그렇게 급락을 하면서 또 비트코인도 글로벌 시장에서 36,000달러대까지 가격이 후퇴했습니다. 네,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지지부진하고 상승을 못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겨울이 왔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Winter is coming이잖아요. 근데 그 암호화폐 시장의 겨울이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2017년에서 2018년 그때 고점에서 저점으로 갈 때 80%가 하락을 했거든요. 그때 같은 상황이 올 수 있다고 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제 비트코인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비트코인이 제대로 좀 힘을 발휘해야 이 알트코인들도 좀 분발을 할 텐데, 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계속해서 그 기술적인 차트로 봤을 때도 하락으로 좀 쏠리고 있는 모습 때문에 반등을 해도 좀 확실하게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서 많은 투자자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추워요. 날씨도 춥고 자산은 더 춥고 그러니까요. 제가 이거 먹으면 또 얘기 못하니까 이게 원엠씨의 좀 안 좋은 점이에요. 먹을 수가 없어. 자, 이 시가총액 규모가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좀 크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을 하면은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시총도 많이 가격이 떨어지는데요. 작년 11월 이후에 암호화폐 시장 전체 시가총액이 1조 달러 이상이 증발했습니다. 와닿지가 않죠. 1조 달러? 1조도 많은데 1조 달러. 네, 1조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진짜 Winter is coming 하면서 겨울 왔다, 도망가라, 도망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 전문가, 업계 관련된 사람 중에도 이렇게 비슷한 발언을 한 사람이 있어요. 이 메타 플랫폼의 전 암호화폐 책임자 데이비드 마커스가 이미 겨울이다. 지금 이미 겨울이 왔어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최고의 사업가들이 더 좋은 회사를 만드는 것은 암호화폐의 겨울 동안인데, 최근 이 암호화폐 가격을 올리고 이러는 것 대신해서 뭔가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기술적인 것들을 발전시키는 게 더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언급을 한 겁니다. 네.
자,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제 비트코인 역할이 그만큼 크기 때문에 오늘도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부터 함께 짚어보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시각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국내 거래소 업비트 기준으로 전일 대비, 네, 전일이 아니죠. 오늘 오전 9시 대비해서 0.05%, 네, 빨간 불이긴 한데요. 거의 가격대가 그렇게 큰 변동이 없어요. 비슷하고요. 4,490만 원대에서 거래 중입니다. 그러니까 4,500만 원대에 로 가고 있는데 지금 사실 단기적인 저항벽을 좀 뚫어보자고 얘기를 할 것 같으면요. 이 가격대에서 사실 지금 좀 이렇게 많이 크게 볼게요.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고점에서 봤을 때 좀 큰 그림으로 이렇게 보자면 네, 4,560, 4,600만 원대는 조금 확실하게 넘어줘야 236 라인을 좀 더 뚫고 올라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자, 그렇게 단기적으로도 조금 본다면 지금 이 가격 추세에서는 5천만 원대까지 가격이 올라가서 조금 굳건하게 가격을 다져주지 않는다면 추가 하락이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네, 추가 하락이 너무너무 가능해 보여서 만약에 하락하게 된다면은 3,600까지도 또 가격이 밀릴 그런 가능성이 없지 않아요. 네, 4,100만 원, 4천만 원대를 뚫리게 된다면은 3,400만 원대까지, 3,400에서 3,600만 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난번에 이렇게 급락했을 때 4천만 원대에서 다행히 매수 세력에 의해서 좀 상승을 보였는데 이 가격대를 지금 굉장히 잘 지켜내는 게 엄청난 폭락, 우리가 정말 겪고 싶지 않은 윈터를 겪지 않게 하는 그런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3000 위드님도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빅토르히님도 어서 오세요. 자, 이 분석가들에 따르면요. 하락 조정 후에 최고가 경신까지는 최소 평균적으로 257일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257일이면은 360일, 그러니까 30일, 8개월 이상이 걸리는 거예요. 와, 8개월 이상이 걸리는 건데 조정을 했을 때 최대 낙폭은 평균 57%였다고 해요. 그리고 고점까지 상승률은 평균 360%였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 분석가, 이렇게 분석한 사람은 68,800까지 돌아갈 수 있다. 물론 이 사이클은 조금 길어지긴 했지만 이 시장의 상승 하락 어느 때보다 훨씬 빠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 걱정 말라. 이렇게 다독였습니다. 내일 발표되는 FOMC 회의 결과에 따라서 추세가 전환되길 바랍니다. 네, 내일 어떤 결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예상으로 봤을 때는 좀 일단은 예상대로라면 아무래도 좀 하락으로 좀 쏠릴 수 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이 비트코인의 급락에 대해서 기관 투자자가 늘어난 결과라고 이런 분석도 나왔습니다. 기관 투자자가 증가를 하면서 금리 변화에 민감해진 결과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됐기 때문에 조금 위험 회피 수단보다는 증시와 함께 움직이는 경향도 더 보였다는 것으로 이제 분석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 연준의 정책에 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뉴스에 많이 많이 증시처럼 좌지우지가 되는 것 같다는 건데, 2016년부터 2019년까지는 연준의 긴축 기간과 또 주식의 상관관계를 떠나서 비트코인이 독자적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었다면은 2020년 초부터는 이 S&P 500 지수나 증시 이런 상관관계가 더욱더 뚜렷해져서 지난 9월에 0.1에서 현재 0.41까지 그 상관관계 지수가 올라왔다고 합니다. 자, 이제 얼리 어답터들의 보유가 아니라 60%의 주식과 40%의 채권으로 구성된 이 포트폴리오의 주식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서 이게 우리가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이 뭔가 위험 회피 수단으로서 증시가 하락할 때 상승을 보였던 그런 느낌과는 달리 가는 현상이 보이고 있는 원인으로 이제 분석을 했습니다. 전 이것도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그런 분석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그리고 스카이브리지 캐피탈의 CEO가 하락장에 진정제 먹고 버텨라 했어요. 진정제를 먹고 좀 진정하래요. 진정하세요. 여러분, 진정제 드시고 버텨라. 미스터 존버를 찾아야 되나. <laughs> 이런 건데요. 이 앤서니 스카라무치가 이 하락장이 지속되지 않을 건데 진정제 먹고 오래 버텨라 이렇게 조언을 했네요. 암호화폐에 대한 걱정 좀 그만하래요. 그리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런 암호화폐 오래오래 보유하면 된다. No worries. 그냥 갖고 있어. 존버해. 이렇게 말한 거예요. 장기적으로는 매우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거에 일희일비하지 말라는 거죠.
자, 미스터 존벌, 누가 수면제 좀 주세요. <laughs> 수면제 먹고 상승할 때 깨워드리면 되는 건가요? 자, 이렇게 비트코인의 하락에 또 이더리움 또한 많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이더리움의 가격도 11월 최고가에서 절반 이상의 하락을 보였고요. 그리고 또 제2의 이더리움 잡으러 간 이 솔라나는 65%가량 가격이 빠진 상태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알트코인 시세도 함께 짚어볼게요. 이더리움 보죠, 바로. 와, 이더리움 이제 200만 원대다. 우와, 대박이다. 와우, 김칸이 눈 감아. 자, 이더리움의 가격은 오늘 오전 9시 대비해서 소폭 오름세를 보이고 있지만 아주 소폭인 거고요. 지금 290만 원대, 즉 300만 원대를 반납을 해버렸습니다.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 창시자가 이더리움 체인 내 블록 생성에 필요한 슬롯 수를 하나로 줄이는 싱글 슬롯 도입을 제안했습니다. 오늘날 이더리움의 블록은 완성되는 데까지 64개에서 95개의 슬롯이 필요한데 최대 15분의 시간이 소요가 되고 또 사용자가 노드를 구성하는 데 무리가 없는 시간이라서 현재 이 커뮤니티 내에 이 같은 이 슬롯 개수를 하나로 줄이는 싱글 슬롯 도입에 관한 좋은 의견들 많이 등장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12초마다 블록 생성이 새롭게 되는 체인에 추가될 수 있고 수천 개의 증명으로 구성이 되는 병렬 투표는 이더리움 체인의 보안성을 강력하게 해줄 거라고 했습니다. 이런 기술적인 얘기, 업데이트 이런 느낌들은 이더리움, 비탈릭 부테린 저 얘기했으니까 나쁘지 않은데 가격은 그렇게 큰 타격을 안 받죠. 이렇게 이런 시장이 이럴 때는. 그렇죠. 자, 암호화폐 부자들 자산 순위 많이 떨어졌을 듯. 그렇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한 달만 수면제 먹고 자면 차트 안 보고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 요즘에 그 거래소 지갑 안 봐요. 네, 얼마나 좋은데요. 잠깐 그냥 우리 원투데이 하는 거 아니고 이거 우리 단타로 투기성으로 한 거 아니잖아요. 시장이 이럴 때도 있는 거죠. 저는 물론 이게 떨어질 거 알고 있었어요. 근데 냅뒀어요. 왜요? 그냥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있는 거죠. 투자 성향은 다 다르니까. 워런 버핏이 10년 투자 안 할 주식 10분도 보유하지 말아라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10년 동안 갖고 있을 거 아니면은 여러분 이렇게 일 힙 할 거면은 이렇게 막, 네, 보지 마세요. 네, 우리 블록체인 투데이 보시는 분들이면은 좀 현명한 투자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물론 가끔 눈물이 흘릴 때가 있지만, 네, 다음으로 보라 볼게요. 보라의 가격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역시 오늘 지금 6%가량 이제 상승했는데 보라는 호재가 최근에 좀 많이 터졌죠?
보라가 이제 그레이스케일의 투자 자산에도 올라가기도 했고, 또 카카오게임즈 자회사 프렌즈게임즈가 내달 8일에 이 보라의 2.0 파트너스 데이 행사를 개최를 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뒷배에 카카오라는 이름이 있다. 아, 이거는 참 보라, 두고 보라. 한번 언제까지 가는지 한번 보자. 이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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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자, 이 프렌즈 게임즈가 이제 보라 2.0 사업의 개요 그리고 향후 로드맵을 발표를 하고 이 파트너사 개별 발표 등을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보라의 가격은 이게 1125원을 기록하고 있는데 오전 9시 대비해서도 오늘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얘는 좀 비트코인의 가격과 상관없이 이 아이의 호재만으로도 국내 거래소에서도 많이 올라가고 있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리플의 가격도 마지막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리플은 이 시각 현재 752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리플 역시 오늘 오전 9시 대비해서는 조금 오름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가격 회복을 하려면 많이 많이 멀어 보이고요. 리플이 자사주의 환매 후에 총 150달러의 기업 가치 평가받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앞서 리플은 2019년 2월에 테트라곤 등 투자자로부터 시리즈 C 투자를 유치를 한 바 있는데요. 당시 기업 가치로 약 100억 달러를 평가받은 적이 있습니다. 리플은 보유 중인 현금으로 투자자 지분을 다시 사들였는데 이번 기업 가치 상승은 마켓에서 리플이 글로벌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준다는 설명입니다. 그쵸. 포폴에, 그레이스케일 포폴에 올라가서 보라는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가 다 짚어봤는데, 그래도 오늘 오전 9시 이후로는 조금 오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정오를 좀 넘었으니까 아직 3시간밖에 안 됐잖아요. 오늘 하루 동안 조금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볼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자자자. 비티씨님께서 재밌는 말씀해 주셨어요. 중국 고래들이 미래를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반등 나오기 시작할 때 3일 전에 이 바이낸스 선물거래소에서 9,000개의 비트코인 출금을 했는데 더 떨어질 수 있는 장이었으면 그들도 출금을 안 하지 않았을까 하면서 희망회로 한번 돌려봅니다. 그쵸. 중국 고래들이 이렇게 거래소에서 출금했다는 거는 이제 콜드 월렛으로 이동했다는 거는 거래를 매도를 하지 않겠다는 걸로 의미가 되잖아요. 그 말인즉슨 더 떨어진다 보지 않는다. 한편으로는 지금이 저점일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네, 그렇게 보고 있는 사람들을 고래들이 그랬다라는 걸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불투 채채채 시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CFO가 올해도 비트코인을 계속 매입을 할 거고 매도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시는 바와 같이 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기관으로서 이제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사들여 왔던 그런 곳인데요. 최근에 하락장에 어느 정도 좀 손해를 보는 거 아니야 했지만 매도할 생각 없고 더 매수를 할 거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비트코인에 계속 투자할 거라고 얘기를 한 거는 어쨌든 우리가 봤을 때 나쁜 그런 악재는 아니고요. 최근에 암호화폐 가치 하락이나 미국 SEC의 제출 서류 수정 요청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에 계속해서 투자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걸 굉장히 전략적으로 매수를 하는 거라고 설명했는데 현금 흐름이 있거나 혹은 이 자금을 조달한 방법을 찾는 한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매입을 할 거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작년보다 더 많은 비트코인을 매입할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 그래도 중요한 건 매각할 계획은 없다라고 일단 이렇게 얘기했어요. 일단락했습니다. 그들도 롱 포지션 잡고 빼지 않았을까요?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자, 그리고 CFO인 르퐁이 이렇게 얘기했다면 CEO인 마이클 세일러도 이 최근에 어떤 블룸버그 스튜디오 1.0에 출연해가지고 비트코인 절대 팔지 않을 거다 이렇게 언급했어요. 이 인플레이션 방어에 가장 좋은 게 바로 이 비트코인이고 회사 자금으로 비트코인을 사는 것이 이 인플레이션 환경에 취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MSTR은 지난 12월 말 기준으로 12만 4,391개 비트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평균 매수 가격 4만 6천 달러로 현재 가격보다 높기 때문에 마이너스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 비트코인 고래 지갑이 이번 하락장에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보유량을 추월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고래 중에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3위 그 고래 지갑에서 익명의 고래가 너무 부럽다. 160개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를 했다고 해요. 저점이라고 본 걸까요? 이 보유량이 그래서 12만 4,485.57 BTC인데요.
26일, 그러니까 오늘 한국 시간 26일에 605개를 추매를 해서 12만 5,090개가 됐다고 합니다. 업데이트 됐네. 12만 5천 개가 넘었네요. 와, 저 9개는 뭐야? 나 주지 그냥. 자, 해당 지갑의 평균 비트코인 매수 단가 22,000달러고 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평균 매수 단가 비교했을 때는 이 사람이 훨씬 더 위너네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뭐 3만 불 넘었기 때문에 3, 4만 불, 그죠? 자, 오늘 이렇게 얘기해봤는데 진정한 존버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지금 어쨌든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의 법정 통화로 채택을 하면서 엘살바도르도 국채로 비트코인 매수를 했는데 지금 적자거든요. 그걸 가지고 IMF가 비트코인 팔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자세한 얘기는 내일 저 8시 방송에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 로빈후드 지갑이라는 썰도 있던데 그 지갑의 주인 믿거나 말거나 그쵸. 아직까지 밝혀진 바가 없지만 어쨌든 비트코인을 가장 세계에서 많이 갖고 있는 보유 주소 지갑 3위는 매수를 오늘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요. 자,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이 45,000달러, 4,500만 원 넘었어요. 4,530만 원 넘었고요. 지금 점심 드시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제 뭐 1% 이상 하락을 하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1월 26일 수요일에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내일 오전 8시에 블록체인 투데이 방송으로 인사드리고 또 정오에도 이렇게 소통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복한 수요일 되시고요. 저희는 내일 만날게요. 그럼 안녕!